세나부세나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쩡쌤입니다. 오늘은 제가 택배를 받은 걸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아니, 사실 내용이 뭔지 알아서 언박싱은 아니고요. 홍새우를 제가 시켰어요. 자, come on, zoom in 해주세요. Zoom in을 더 해주세요. 네, 이게 홍새우라는 아이인데요. 얘가 지금 제철이어서 생으로 먹기에도 달고 뭐 튀겨 먹고 구워 먹고 다 한다는데, 제가 볼 때 생으로 먹기에는 아, 살짝 좀 구충제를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이거로 요리를 한번 해볼게요. 지금 구워 먹고 삶아 먹고 뭐 생으로 먹고 뭐 파스타도 솔직히 해 먹어도 되는데, 오늘은 일단 이 아이스팩이 뭐 거의 중량을 차지하고 있네요. 저거 쓰임새 많은 거 아시죠? 아이스팩? 아이스팩 다 녹인 후에 뭐 제 기억에 가장 많이 남는 건 저거를 저희 디퓨저 만들듯이 거기 예쁜 유리컵이나 이런 곳에 넣어서 디퓨저처럼 향기를 넣고 또 꽂아 놓으면 되게 오래 방향제 역할을 한대요. 자, 새우를 한번 씻어주고요. 음, 씻지 말라고 했는데 저는 좀 얘가 지금 오는 도중에 이렇게 좀 애들이 나와 있죠. 이게 뭐 새우 내장인지 뻘이네요, 뻘. 자, 완벽히 씻고 가겠습니다. 잠시 기다려주세요. 끊어. 자, 여기 가까이 와주실래요? 여기 이렇게 여기 보이시나요? 어, 초점이 흐려가지고 이게 새우 알이에요, 알. 알을 너무 많이 품고 있어서 좀 많이 미안합니다. 여기 갯지렁이도 먹고 있었네요. 그래서 얘를 좀 너무 많이 미안해서 흘려보내야 되지만 저희 뱃속엔 넣을 수 없길래.
알도 버리나요?
알을 저희가 뭐 먹으면 더 고소한 맛이 나겠죠, 솔직히. 근데 저는 혹시 얘가 홍새우가 아까 봤더니 저희 오석주님이 찾아낸 정보에 의하면 홍새우 아이가 물이 빠지기 시작하는 그 시점에 무트로 올라올 때 잡기가 쉽대요. 그래서 그때 잡아서 얘가 이렇게 개, 갯지렁이도 먹고 있었죠. 약간 뻘이 다른 새우에 비해 막 이렇게 물에 백 퍼센트 놀고 있는 뭐 대하나 중하 이런 아이들에 비해서는 뻘이 좀 많이 묻어 있어요. 자, 요거는 내일 저희가 뭐 내일이 될지 언제 될지 같이 편집을 해서 올리게 될지 모르겠지만 새우 파스타를 하려고 하고요. 이거 이제 더 까야 되는데 정말 막말로 너무 쌩 노가다라. 이쪽으로 와주세요.
자, 이렇게 지금 이제 이거는 오석주님만 먹을 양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적게 했죠. 저는 체질상 새우를 먹으면 안 되는 체질이어서 저는 먹지 않고 오석주님과 이제 오석주님 아빠를 위해 하고 있는 요리죠. 자, 이거 굵은 소금이에요. 굵은 신안소금. 이렇게 새우 뭐 여느 때 저희 대하 먹듯이 이렇게 해서, 자, 이쪽으로 와주세요. 여기 이제 좀 팔팔 끓고, 끓고 있었던 물에 이렇게 한 오 분, 십 분 이렇게 좀 빨개질 때까지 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한번 비춰주실래요? 네, 요거는 여기 남은 머리하고 같이 합쳐서 이건 파스타 만들려고 했던 새우 머리 떼가지고 손질한 부분인데요. 어, 뭔지 아시겠죠? 네, 버터를 넣고 같이 버터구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따 되면 다시 만나요. 웃지 마! 자, 여러분. 아, 좀 많아졌죠, 아까보다. 여기를 이렇게 와보세요. 자,
어,
이 홍새우가 찌니까 확실히 더 빨갛게 네, 색이 드러나고 있어요. 얘는 이제 조금만 더 이렇게 끄고, 자, 여기를 한번 보시겠어요? 지금, 아, 네가 해. 어. 제가 이거 하는 동안에 이렇게 또 엄청난 노가다를 석주 표현으로 했습니다. 노가다가 니들 무슨 뜻이나 알고 얘기하는 거야, 근데?
네.
뭔데?
고된 일.
<gasps> 맞아. 그래서 이 노가다 끝날 땐 역시 소주 한 잔이죠. 이 소주 한 잔. 이 소주는 제가 술은 솔직히 잘 먹게 생겼지만 한 방울도 입에 못 대고요. 네. 알코올 분해 효소가 몸속에 없어서 티엠아이지만 이렇게 담궈 놓을게요. 왜 담궈 놓는지는 다 아실 거예요. 얘가 생으로 먹는다는데 석주하고 저는 약간 그 석, 석주도 비려서 단맛이 나면서 또 비리다고 그러더라고요. 자, 일단 이건 이렇게 해서 이따가 전을 할 예정입니다. 급 변경이 됐어요. 스파게티에서 파스타에서 전으로 이따가 할 예정이고요. 자, 이건 아까 저희가 뭘 하기로 했었는지 버터 구이를 하기로 했었죠. 얘를 이렇게 해서 버터를 넣고 그냥 볶아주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전 따로 뭐 젓가락도 안 쓰겠습니다. 버터 덜었던 칼날로 그냥 아, 이거 환풍기를 켜야 되는데 냄새가 정말 자극적이거든요. 제가 켜겠습니다. 근데 환풍기 켜면 시끄러울까봐. 자, 이렇게 주민 좀 해주세요, 오석주 작가님. 촬영기사 겸 편집장 겸 작가인데 요즘에 일을 제대로 안 하고 있죠. 옵치에 팔리셔서. 옵치뿐만 아니고 뭐 다른 게임에도. 이걸 좀 버터량을 왜 넉넉하게 뒀냐면요, 저희 아 옆에서 오석주님이 한 대 때렸어요. 소심하게 세 손가락으로 어깨에 살포시 올리듯 탁 쳤어요. 엄마 하지 마세요 하고 신호를 줬는데, 이거 버터량을 좀 더 넣은 이유는 저희 아까 이거 구운 거 요거 같이 이따가 볶아서 먹으려고. 네, 그러면 저희가 완성된 음식을 가지고 찾아뵐게요. 잠시만요. 자, 이렇게 잘 쪄진 새우를 깠는데요. 생각보다 정말 작죠. 저희 왜 새우튀김 오, 엄청 크다 하고 봤는데 꼭 까면 요만한 새우 나오는 거 아시죠? 근데 이 새우를 네, 저희 오석주님께서 드셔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맛이 어떤가요?
엄청 달아요. 부드럽고.
정말 부드럽고 달아요?
네.
어, 이 새우가 정말 작아서 먹을 게 없어 보이긴 하는 홍새우인데 얘가 굉장히 몸에 의외로 진짜 많이 좋더라고요. 모든 갑각류는 저희에게 타우린이 들어있어서 갑각류를 씹어 먹었을 때 굉장히 좋지만 이것 또한, 아, 타우린은 오징어네요. 죄송해요. 키토산이죠. 음, 새우와 칼슘, 비타민, 단백질, 그리고 또 무기질도 들어있나요? 오석주 작가님? 맞아요? 아, 네. 저희 무기질도 들어있는 이 홍새우를 지금 제철이라니까 가격이 이게 다른 새우에 비해 많이 안 비싸요. 어, 이게 사십 마리 기준에 저 일 킬로그램 만 구천 원? 만 칠천오백 원에 배송비까지 포함해서 만 구천 원에 샀거든요. 저희가 이거 이따가 뭐 해물파전을 할 때 넣을 거고, 파스타도 뭐 반절을 해 먹을 수 있고, 얘는 이렇게 쪄 먹을 수도 있고, 이렇게 버터구이를 해서 머리는 모아서 버터구이를 해 먹을 수도 있고, 그리고 얘를 굉장히 달아서 새우장을 해 먹는데요. 새우장은 게장처럼 간장에 생물 새우를 넣-, 넣고 하는 건데 그게 진짜 맛있다 그러더라고요. 단맛이 보존되니까. 아, 그리고 또 지금 들어온 의학 상식인데요. 오석주님께서 저혈압에도 굉장히 좋다고 옆에서 얘기를 하면서 지금 폭풍 섭취를 하고 있죠. 제가 깐 새우들은 다 오석주님 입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게 안 믿으시겠지만 저희 아들 저녁이에요. 저희 아들 저녁을 항상 이렇게 먹이고 있는데 굉장히 크죠. 조그만 새우를 먹었는데 굉장히 크고 있어요. <laughs> 끊으세요, 끊으세요, 오석주님. 네, 조금 전 그 발갛게 찐 새우들은 네, 옆에 있는 석주의 입으로 다 들어갔고, 그 새우 머리가 좀 더 많아졌죠? 네, 몸통과 분리된 머리들이 합쳐져서 이렇게 지금 볶아지고 있습니다. 아까 그 버터가 굉장히 많은 것 같지만 좀 양이 늘어나다 보니까 이렇게 딱 거의 알맞게 버터 양이 들어가고 있었죠. 지금 환풍기를 켜야 되는데 이 소리를, 지글지글 소리를 들려드리기 위해서 지금 끄고 강행을 하고 있습니다. 냄새가 정말 버터 향이 어떠십니까, 오석주님?
정말 좋아요.
<laughs> 네, 자기가 먹을 생각이 <laughs> 굉장히 좋아하고 있죠. 아, 아까 말씀드렸듯이 키토산 갑각류에 많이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얘네 이 껍질째로 먹게 되면 정말 여기에 저희 성장기 뭐 매일 단골 멘트 있잖아요. 음식에 좋은 거, 피부 미용, 성장기, 어린이의 뭐 이런 것들. 네, 이게 바로 골다공증이나 뼈에 굉장히 좋대요, 키토산이. 그래서 버리지 마시고 바삭하게 구워서 거-, 어, 지금 이 냄새가 뭐 같죠, 오석주님? 저, 저는 그 저희 영화관에 가면 팝콘?
전 팝콘이요.
팝콘 냄새 같기도 하고 왜 소금 냄새하고 버터하고 어우러져가지고. 근데 저는 이 냄새가 마치 그 영화관에 있는 팝콘보다 약간 단가가 비싼 가성비가 좀 안 좋은 오징어, 버터구이 오징어 냄새가 진짜 많이 납니다. 아, 언제 버터구이 오징어 한번 또 해볼까요? 저희 집에서 팝콘도 해봤었는데, 그쵸?
네.
뭐예요? <laughs> 귀여운 척하면서 네 이럽니까? <laughs> 자, 색이 좀 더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볶고 이따 다시 뵙겠습니다. 자, 드디어 완성된 이 버터구이, 버터구이, 새우머리 버터구이라고 명명을 할까요? 아, 뭐라고 하지? 정확한 뭐 괜찮은 이름 있습니까? 촬영 감독님은 말이 없으세요. 네, 이거를 네, 이제 촬영 감독님께서 한번 시식을 해보겠습니다. 자, 감독님 한번 드셔보세요. 오석주 감독님. 옆에 이 뭉쳐져 있는 것들은 소리 들리셨나요? 아, 새우 머리에 그 고소한 소리가 제 이 마이크에, 아, 죄송해요. 다시 감독님.
어때요? 맛이?
엄청 바삭하고 고소해요.
아, 그래요? 뭐가 생각나는 맛입니까? 시원한 우유? 맥주? <laughs> 우유가 생각나는 맛이죠.
미성년자예요.
아, 네, 죄송합니다. 미성년자님에게. 네, 뭐 저는 맥주를 못하지만 아마 맥주 매니아분들이 굉장히 좋아할 그 버터의 고소함과 새우의 그 달달함, 그리고 또 소금을 아까 간이 저희가 새우를 찔 때 했었잖아요. 그거에서 나오는 그 단짠 달, 단짠 달. 역시 맥주의 그 안주로서 거의 원탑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쵸?
네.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어? 아니, 저는 안, 안, 체질이 아니니까 안 먹는다고요.
먹는 것도 보여줘요.
이거 쓰레기는 왜 보여드리냐면 벌써 저희가 <laughs> 클리어 했다는 거. 네, 오늘은 이렇게 홍새우 요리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왜 이렇게 요리를 하는 걸 보여드렸냐면, 아이하고 집에서 이거 별거 아닌 그 요리 참여가 굉장히 재밌거든요. 석주도 지금 새우 까는 거 옆에서 도와주고 지금 촬영을 다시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게 먹기가 굉장히 쉽지만 하는 과정을 보여주면, 아, 우리 엄마가 이렇게 서서 정말 많이 고생하는구나. 그리고 내가 만든 요리여서 더 맛있게 느껴지고 더 함부로 못 먹거든요. 함부로 해달라는 소리도 안 하고요. 그걸 노림수로 한번 다양한 요리할 때 아이들과 같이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오석주님이 옆에서 또 하나 집어먹고 껍질을 알맹이감 쏙쏙 즙을 쫙쫙 착즙을 해서 <laughs> 다 버리고 있네요. 저게 굉장히 좋은 건데. 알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다른 요리로 뵐게요. 안녕히. 네, 여러분. 그러면 다음 요리 시간 집밥 쩡선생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